안녕하세요, 잇잇입니다. 오늘은 이 가면에서 제 목소리가 나와서 좀 놀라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오늘 리뷰할 거는 바로 이 목소리가 들어가는 마이크입니다. 유튜브에도 그렇고 네이버에도 그렇고 유튜브용 마이크, 비디오용 마이크를 검색하면 정말 많이 뜨는 제품들을 저희가 다 구매를 해봤어요. 비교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따로 마이크를 쓰지 않았을 때의 녹음 상태, 즉 이 캐논 육디 마크 투의 이 음질 자체를 한번 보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정말 많은 분들이 쓰는 제품이죠. Sony의 아이씨디 티엑스 육오공입니다. 지금 이거는 녹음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마이크들 중에선 가장 고가인데요. 십오만 칠천 원에 지금 팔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질을 비교할 거는 요건데요. 이것도 정말 많은 분들이 쓰시죠. 바람 소리를 없애주는 거를 빼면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요게 같이 딸려서 오게 됩니다. 이거는 카메라에 연결을 해서 하는 마이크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Sony 아이씨디 티엑스 육오공은 녹음기고요. 그래서 따로 카메라에 연결을 하지 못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RODE Video Micro 카메라용 초소형 샷건 마이크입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오만 팔천오백이십 원으로 쿠팡에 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유튜브용 마이크 또는 녹음기 중에 하나인 RODE 지향성 shotgun condenser VideoMic GO입니다. 이 가격은 약 칠만 이천구백육십 원 정도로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윈드, 이 바람소리 없애는 걸 빼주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좀 되게 싸 보이죠? 그 다음 음질 테스트를 할 거는 iPhone 일레븐 Pro입니다. 어떤 분들은 마이크를 꼭 살 필요가 없이 이 핸드폰 녹음만으로도 충분히 음질의 어떤 커버가 가능하다고 하셔서 이것 또한 음질을 한번 같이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제품들을 비교해보고 여러분들이 내 귀에 가장 알맞다 싶은 제품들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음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건 편의상 SONY 마이크를 할게요. SONY 마이크랑 그리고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에 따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는 없고요. 이, 이것도 편의상 RODE 초소형 마이크랑 그냥 RODE 지향형 마이크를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마이크는 카메라에 연결을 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잭이 있고요. 그 플래시를 다는 부분에 이거를 끼워서 사용할 수 있게 둘 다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좀 이제 실내에서 촬영을 하거나 따로 뭐 이동이 없거나 그런 촬영에서는 폰을 쓰거나 아니면 이 SONY 마이크를 쓰게 되고요. 뭐 야외에서 촬영을 하거나 계속해서 뭔가 카메라를 이동해야 될 때, 좀 활동적인 영상을 찍을 때는 주로 이 RODE 지향형 마이크나 RODE 초소형 마이크를 쓰는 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똑같은 목소리로 똑같은 말을 하면서 음질이 어떻게 다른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초소형 마이크를 카메라에 끼우고 한번 각각 비교를 해볼게요. RODE 초소형 마이크로 녹음을 시작했고요. 스마트폰으로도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그럼 일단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마이크의 위치는 최대한 카메라랑 똑같은 위치에 있도록 전부 다 위치해 놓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잇잇입니다. 안녕하세요, 잇잇입니다. 안녕하세요, 잇잇입니다. 이게 가면이 이게 눈이 약간 이제 정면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살짝 방향을 틀어가면서 해줘야 됩니다. 관찰의 시작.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봉한 영화 일 포스티노는 모네가 그림을 그리는 방식처럼 사실적인 것과 보이는 것을 관찰하는 것의 차이를 일깨워준다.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동명소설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를 영화화한 것으로 칠레 시인 파블로 네루다가, 네루다와 그가 머물렀던 이탈리아의 작은 섬인 칼라 디소토에서 만난 젊은 청년 우체부 마리오 루폴로의 우정과 성장을 담고 있다. 관찰의 시작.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봉한 영화 일 포스티노는 모네가 그림을 그리는 방식처럼 사실적인 것과 보이는 것을 관찰하는 것의 차이를 일깨워준다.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동명소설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를 영화화한 것으로 칠레 시인 파블로 네루다가, 네루다와 그가 머물렀던 이탈리아의 작은 섬인 칼라 디소토에서 만난 젊은 청년 우체부 마리오 루폴로의 우정과 성장을 담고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봉한 영화 일 포스티노는 모네가 그림을 그리는 방식처럼 사실적인 것과 보이는 것을 관찰하는 것의 차이를 일깨워준다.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동명소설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를 영화화한 것으로 칠레 시인 파블로 네루다와 그가 머물렀던 이탈리아의 작은 섬인 칼라 디소토에서 만난 젊은 청년 우체부 마리오 루폴로의 성장, 우정과 성장을 담고 있다. 그럼 같은 상태에서 이번엔 RODE 지향형 마이크를 끼워서 차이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RODE 지향형 마이크를 끼웠고요. 한 카메라에 RODE 지향형 마이크랑 초소형 마이크를 한 번에 끼울 순 없어서 따로 녹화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시 같은 내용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봉한 영화 일 포스티노는 모네가 그림을 그리는 방식처럼 사실적인 것과 보이는 것을 관찰하는 것의 차이를 일깨워준다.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동명소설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를 영화화한 것으로 칠레 시인 파블로 네루다와 그가 머물렀던 이탈리아의 작은 섬인 칼라 디소토에서 만난 젊은 청년 우체부 마리오 루폴로의 우정과 성장을 담고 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봉한 영화 일 포스티노는 모네가 그림을 그리는 방식처럼 사실적인 것과 보이는 것을 관찰하는 것의 차이를 일깨워준다. 안토니오 스카르메타의 동명소설 네루다의 우편 배달부를 영화화한 것으로 칠레 시인 파블로 네루다와 그가 머물렀던 이탈리아의 작은 섬인 칼라 디소토에서 만난 젊은 청년 우체부 마리오 루폴로의 성장, 우정과 성장을 담고 있다.
Sorry I didn't respond for a week. I was in class and then I fell asleep. Woke up late for work and left my phone at home. I didn't mean to leave you hanging there all alone.
Eleven fifty-nine at night, and sixty seconds today will be gone.
Sorry I didn't respond for a week. I was in class and then I fell asleep. Woke up late for work and left my phone at home. I didn't mean to leave you hanging there all alone.
eleven fifty-nine at night, and sixty seconds today will be gone.
Sorry I didn't respond for a week. I was in class and then I fell asleep. Woke up late for work and left my phone at home. I didn't mean to leave you hanging there all alone.
eleven fifty-nine at night, and sixty seconds today will be gone.
Sorry I didn't respond for a week. I was in class and then I fell asleep. Woke up late for work and left my phone at home. I didn't mean to leave you hanging there all alone.
eleven fifty-nine at night, and sixty seconds today will be gone. Just another mark on a calendar. I saw him, but it doesn't compare.
Sorry I didn't respond for a week. I was in class and then I fell asleep. Woke up late for work and left my phone at home. I didn't mean to leave you hanging there all alone.
eleven fifty-nine at night, and sixty seconds today will be gone. Just another mark on a calendar. I saw him, but it doesn't compare. And I saw
네, 지금까지 유튜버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추천템으로도 많이 올라오고 있는 유튜브용 마이크랑 녹음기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짧은 리뷰지만 바로바로 이렇게 비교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음질을 들어보시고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한 녹음기를 거쳐서 들리는 소리이기 때문에 이제 녹음을 해서 들어보는 거랑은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최대한 비슷한 환경에서 모든 제품들을 리뷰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비디오용 마이크를 찾으신다면 합리적이고 좋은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잇잇 많이 사랑해주세요.